극대와 극소부터 시험범위죠. 극대 극소부터 시험범위니까 미분 좀 어려운 문제들도 꽤 많이 보입니다. 네, 교과서 확실하게 잡도록 하자고요. 자, 교과서로는 페이지는 잘 모르겠고 문제 2번이야. Fx가 다음과 같을 때 x는 3에서 극소값 2를 갖는다. 극소값 2를 갖는다 그랬잖아요. 일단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모양이야. 이렇게 오른쪽 위에서 이렇게 극대극소 다 갖는 모양이고, 그러면 극소값 여기겠죠? 여기가 지금 3이고 그 값이 이 점이 3,2다 이 얘기고, 그 A, B를 구하고요. 여기에 극대값을 구하시오가 여기에 문제야. 그러면 x는 3에서 극소값 2를 갖는다라는 얘기는, 자, 미지수가 A하고 B 두 개거든요. 여기서 두 가지 사실을 뽑아내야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첫 번째 3,2를 지나니까 여기다가 3을 집어넣은 것이 2가 나오는 거고, 다음에요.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 즉 미분 계수가 이게 지금 0이잖아요. 기울기가. 그래서 f'3이 0이다. 이 두 가지야. 이 두 가지로 A하고 B를 구하는 겁니다. 그럼 F3은 2니까 여기다 3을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27 플러스 9A 더하기 3B 플러스 2, F3이 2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F'3이 0이니까 요거 미분하시면은요, 3x제곱 더하기 2ax 플러스 b 이렇게 되고, f'3이 0이니까 3 집어넣으면 3, 3은 9, 9, 3, 27 플러스 6a 더하기 b가 얘는 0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연립할 겁니다. 9a 더하기 3b가 이거 2, 2 없어지고 이게 넘어가서 마이너스 27이니까 이거 3으로 날릴게요. 3, 3은 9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 9, 27. 그 다음에 6a 플러스 b는 요거 6a 플러스 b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27. 빼버리면은요, 마이너스 3a가 되고요. 요거는 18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a는 마이너스 6. 그죠? A가 마이너스 6입니다. 그러면 b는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18 넘어가면 플러스 18. 그러면 b는 9 해서 a하고 b가 나왔어.
A하고 B가 나왔으면요. 이제는 극대값 구해야 되는데 극대값은 여기를 봐야 되잖아. 여기를. 극대값, 극소값 어디서 갔냐면은요. prime이 0이 되는 데서 갔죠. 그러니까 prime이 0이 되는 점을 딱 잡아줄 거야. 그러면 prime x가 여기니까 3x 제곱이고 a가 마이너스 6이야. 마이너스 12x 플러스 9는 0 해서 요거 3 끄집어내서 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이고, 자, 1이야 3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x가 1 또는 3일 때잖아. 당연히 3은 하나 나와야 됩니다. 여기니까. 그럼 여기가 1이란 얘기지. 그럼 극대값은 몇이에요? 극대값은 1일 때니까 F1일 때야. 여기다 집어넣지 마세요. F'1은 당연히 0이 나옵니다. F1일 때를 구하는 거니까 fx는 x세제곱이고 a가 마이너스 6이네. 마이너스 6x제곱 b가 9니까 플러스 9x 더하기 2. 그럼 f1은요, 이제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니까 1 마이너스 6 더하기 9 더하기 2 이렇게 되고 3이야 4, 5, 6 해서 f1은 6, 극대값이 6이네. 그죠? 자, 153번. 얘는 연산이 필요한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요 그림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은 문제가 바로 그냥 checking 된다고. 계산 실수할 수도 없는 문제. 계산할 필요가 없으니까 계산 실수를 안 하잖아. 자, 그래서 요거는 지금 뭐를 봐줘야 되냐면, 이 그래프가 prime x야. 그럼 이 prime을 통해서 fx를 작도할 건데요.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면 prime이 양수냐 음수냐가 중요해. 그래서 prime이 여기가 양수야. 이 값이 지금 다 양수 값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음수고 여기 양수고 여기 양수. 그럼 prime이 양수일 때는 f가 증가, prime이 음수일 때는 fx는 감소야. 그래서 이렇게 잘라. 여기 0이 되는 점, 0이 되는 점, 0이 되는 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잘라보잖아요. 이렇게 잘라보시면 그래프가 여기서 증가, 감소, 증, 응가 이렇게. 그러니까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감소하고요. 그 다음에 증가하는데 이렇게 증가하는 거야. 여기서 prime이 0이 되는 값이 딱 생기면서 계속 증가만. 이것이 fx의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기역부터 한번 봐볼게. 기역은 x는 a에서 극대이다 그랬네. A에서는 극소죠. A에서는 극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극대라 그랬으니까 틀린 거고요.
다음에 니은은요. x는 c에서 극소이다 그랬는데 요 c는 극소, 극대 아니죠. 그러니까 극대, 극소는요. 부호가 바뀌어야 돼. 여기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어. 그럼 이렇게 되니까 극대. 여기는 극소. 근데 0이기는 하지만 얘는 부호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극점이 아닙니다. C는 극점이 아니야. 그래서 틀린 얘기고, 다음에 디귿은요. FB가 FC보다 작다. 얘는 자 봐봐. 프라임이 없잖아. 그러니까 fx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fx가 이거거든. 그러면 b가 어디냐면 fb는 여기 b가 여기니까 fb는 여기야, 여기. 여기가 fb고요. C는 여기 딱 내려오는데 여기가 fc 값이야. 근데 얘는 지금 다 y 값을 얘기하니까 위에 있는 게 큰 거잖아. 그래서 얘가 더 크죠. 그래서 디귿만 참이야. 156번. 지금 얘는 예제 2번이야. 교과서 예제 2번 문제인데요. 닫힌 구간 1하고 3에서 최대 최소 구하는 거고요. 얘가 1하고 3이라는 얘기는 x가 1 이상 3 이하일 때 이 범위를 얘기하는 거고, 거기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라. 그러니까 앞에 문제들은 그래프를 다 작도하는 거지만 얘는 다 작도할 필요는 없어. 그래서 이 그래프의 개형을 알기 위해서요, 미분을 할 거야. 6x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12 이렇게 되고요. 자, 이거 6으로 막 날리지 마세요. 이게 마이너스가 있으면 막 날려가지고 막 그래프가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 바뀌거든. 그래서 6을 빼주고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1, 2, 마이너, 마이너. 그러면 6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자, 이 그래프는요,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야. 그래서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무슨 그래프냐면 이 프라임 그래프야. 프라임 그래프. 이게 아래로 볼록인 건 얘가 양수기 때문이야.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양수, 음수, 양수 이렇게 되니까요. 양수일 때는 증가하고 음수일 때는 감소하고 증가하고. 여기가 2고 여기가 1인 거는 맞춰준 거예요, 지금. 근데 이제 x가 1하고 3일 때야. 그러면 x가 1이니까 여기가 1이고 3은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그러니까 그래프가 여기서 여기까지야. 제가 구하는 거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건데요. 최소값은 딱 봐도 여기죠. 제일 아래에 있는 값이니까 여기는 2일 때니까 최소값은 F2가 최소값. 프라임에다 집어넣지 마세요, 제발. 그 다음에 최대값은요, 최대값은 사실은 이 그림상에선 여기가 높고 여기가 낮지만 3이 이게 그림이 만약 이렇게 지나고 있어, 이렇게 지난다 그러면 3이 여기에 있으니까 더 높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그림상, 개형상으로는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양 끝점은 다 대입해 보는 거야. 큰 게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F1, 그 다음에 F3, 요 두 개 중에서 큰 놈이 최대값. 자, 일단은 확실하게 드러나 있는 최소값 F2니까 fx 이거죠. 2는 4, 4, 2, 8, 8, 2, 16, 마이너스 4, 9, 36 더하기 24 마이너스 3. 그럼 이것이 40이고 40, 44 빼, 최소값은 1이고요. 그 다음에 최대값 F1은 2 마이너스 9 더하기 12 빼기 3이니까 3, 3, 얘가 2고 F3은요. 3, 3은 9, 20, 27에다가 54 마이너스 81 더하기 36 빼기 3이죠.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하면은 90에서 빼기 9에서 빼기 3 하니까 6 이렇게 되고 최대값은 이거 아니죠? 6 이렇게 되네. 그래서 최대값이 6이고요. 최소값은 1 이렇게. 여기서 더하기 빼기 실수 안 하면 돼. 물론 이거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지만.